혹시
할,
이럴 놈아 그만 좀 때려라.
살, 알,
아파 죽겠다.
아랭거사 출두요.
뭔 그런 거지 깽깽이 같은 소리를 하시오. 어찌게 사랑이 변한다요.
예정을 생각해서 국밥 한 그릇만 주십시오.
무상급식 빰빰빠밤 빰빰빠밤.
쌀도 좋고 보리도 좋고 인심 쓰면 고기도 좋고
빰빰빠밤. 빰빰빠밤.
이보라, 가짜 봉사노름하는 작자들을 날래 잡아들이라. 이기지 정체를 밝히라.
저는 전직이 무당입니다.
나무를 깎는 목수였단께랑 좋은 터를 잡는 직관이올시다.
소 잡는 백정이오슈. 우리는
마골비.
비켜서 지금은 무엇이네?
거지 거지
그런 거지.
응.
인생사 다
그런 거지.
도화골에 심자 쓰는 학규 양반, 우리 아버지를 아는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저희가 아 어르신을 돌아가면서 저희가 등에 업고 여기까지 당도했습니요.
당도하셨어?
예, 이렇게 당도를 했는데요. 그 돌아가셨어요.
어?
아주 가고 영영 가셨어. 저 위로.
아이고. 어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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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를 간다.
정욱이 한숨 쉬며 조조에게 이를 어쩔 거나 물어보니 군사가 없으면 군사를 모집해야 하거늘 어찌 망설이고 있는고? 조조군에 들어와 충성을 맹세하면 돈을 주겠소.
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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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벼슬! 벼슬을 주겠소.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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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밥! 밥! 밥을 주겠소.
들어를 간다 들어왔다. 우리 거지들은 각자 다른 날에 태어났으나 남은 날도 각자 알아서 살아남기를 맹세한다.
맹세한다.
김그길 끝에는 제갈 공명이 숫 정군사를 데리고 떡 하니 서 있거늘.
뭉치면 죽고 흩어져도 죽는다. 엉망진!
전쟁 따위 부질없소. 거지에겐 하나 많아.
별주부 자라들라. 여기 용궁인디?
아, 용궁.
용왕님이 보호하사 우리 용궁 만만세.
동해 좋고 남해 좋고 서해 용궁 좋다.
가만 가만 하니까 가만 잃어 보이냐?
고분고분하니까 고분벽화로 보이지.
고분벽화로 보이지.
인보 응가요.
인보 응가요. 뿡!
자, 애들도 와라, 애들도 와라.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더 거사요.
야, 예. 약사할 때 사자요. 평소에 술 자시면 뱃속이 후들후들 떨리시는 분들,
두어 잔 들어가면 멀쩡한 얼굴이 빨개지는 분들,
날이면 날마다 인사불성. 이게 무엇이냐? 순진한 용왕님들 모셔놓고 다음날 술 깨는 약 정도로 사기치는 그런 싸구려약하고 타원이 달라.
타원이 저, 저, 타원이 달라.
차원이 달라. 이거 먹어봐.
달라.
효과가 바로 나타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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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약을 먹으니까 그냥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올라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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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긴 왜야? 술이랑 맞짱 뜨라고.
벼룩에 간 사람의 골, 자라의 고추. 아이, 그것들을 어디서 구한단 말이냐?
인건비는 안 받고 재료비만 받겠습니다.
세금 영수증 필요 없이 영수 처리도 가능합니다.
약값을 받자마자 바람같이 사라지는 더, 거, 사, 드. 별주부 자라는 죽상을 오고
얼씨구.
아, 대박은 아니더라도 우리 열 식구 먹고 살 정도는 뚝딱 하고 나오지는 않을까 하는 소박하고도 다소 음흉한 마음으로 이렇듯 박을 타려는데,
박을 탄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고 복을 빌어주고 함께 놀아주는 사람들이요.
그게 사실이요.
아, 소원을 말씀을 하시면은 아,
아, 이렇게 기 빠지게 들어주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복이지만 잘 빌어드리고
신명나고 지칠 때까지 놀아주는 사람들이요.
흥보 박에서 나오신 걸 보니 귀인임에 틀림없소. 대체 누구시요?
거지 거지 그런 거지.
거지 거지 그런 거지.
인생사 다 그런 거지.
거지 거지 그런 거지.
아이년들아, 차라리 날 죽여라. 죽는 게 소원이다 이 자식들아.
죽는 게 소원이셨군요. 하지만 저희가 직접 죽여드릴 수는 없고 편안히 가실 수 있도록 빌어드리고 놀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면 언제 오나.
거지 거지.
은근슬쩍 하지 가세.
거지 거지.
이번 생에는 낫지만은
거지 거지.
가난한 집 자식일세.
거지 거지.
다음 생에는 잘난 부모 만나거든 그때 오시오.
거지 거지. 거지 거지.